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제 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천지에 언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다 함께 하늘씨앗 행동강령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을 성찰한다. 우리는 감사와 기쁨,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와 성례에 참여한다. 우리는 불의와 허위, 억압에 대해 정의의 이름으로 저항한다. 우리는 다양성을 보존하며 이웃 종교의 가르침을 존중한다. 이어서 결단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122장. 참 반가운 성도여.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파송의 기원입니다. 사랑하는 하늘씨앗 여러분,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을 향해 흩어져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으로 성탄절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